오늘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오늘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 되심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이 주일은 1920년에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70년도에서부터 종말론적인 의미를 많이 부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마지막 날에 왕권을 가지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주일로 지키게 되었습니다. 이 주일은 교회력의 제일 마지막에 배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주일이 지나고 난 뒤 또 한 주가 지나면 교회력의 시작인 대림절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키는 이 교회력, 이것은 시작과 끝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리고 예수님을 기다리는 의미를 가지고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지켜주신 왕이신 그리스도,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교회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너무 사랑하여 주셔서 햇빛을 비춰주시고 바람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은 어렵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마다 왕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기 때문이죠. 내가 생각하는 왕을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이라는 왕을 평생에 걸쳐 섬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쾌락이라는 왕을 한 목숨 바쳐 살아가고 있죠. 또 어떤 사람은 자기 자녀, 어떤 사람은 자기의 주장, 자기 만족, 자기 감정이라는 왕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앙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 자신이 되어버렸습니다. 세상의 다양한 종교들은 공통적으로 종교 생활의 목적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내 가정이 잘 되기 위해서, 내가 명예를 얻고 높아지기 위해서, 내 자녀들의 앞길이 모두 평탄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복을 받고 내가 평안하기 위해서.
하지만 택함받은 그리스도인의 진짜 신앙은 내가 만들어 놓은 왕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왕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러한 질문들이 듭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무엇인가? 우리의 의지와 노력은 무엇인가? 우리에게 큰 일이 생겼는데 지금 당장 그 일을 해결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만을 믿고 가만히 기다려야 하는가? 만약 우리가 행동하고 움직여서 우리의 모든 일이 잘 풀려졌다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일은 도대체 무엇인가? 수많은 질문이 듭니다. 이 질문들은 인간의 행위와 하나님의 섭리 사이의 연관성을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왕이신 그리스도의 주권과 왕이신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우리가 어떠한 믿음의 여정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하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두 주 전에 아이성 전투의 말씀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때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하게 되었습니다. 그 패배의 원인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누구의 방법으로 전쟁을 했기 때문이죠. 자신들의 방법으로. 자신들의 방법으로. 그래서 정탐하고 온 사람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수아에게 수고롭게 하지 말자고 했습니다. 모든 군사들을 이끌고 가지 말자고 했습니다. 군사들을 피곤하게 하지 말자고 했습니다. 유별나게 하지 말자고 했습니다. 수고롭게 모든 군사들을 이끌고 가지 않아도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죠. 그래서 고생시키지 말고 군사의 소수만을 보내서 아이성을 점령하자고 했습니다. 이것은 자신들의 힘으로 전쟁을 승리할 수 있다라는 자만감이었습니다. 전쟁이 어떻게 되었죠? 전쟁이 지게 되죠. 여호수아는 옷을 찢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들의 죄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셨고 그 죄를 참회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런 참회의 모습을 보고 여리고성 때처럼 다시 한 번 더 이스라엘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우리 함께 본문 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어떤 명령을 내렸습니까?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 같이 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여리고 전투 때와 똑같이 아이성을 진멸하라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것이 한 가지가 있죠. 2절 중반절을 보면 오직 거기서 탈취한 물건들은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너희들이 가지라. 너희들이 가지라. 너희들이 모든 것을 가지라고 했습니다. 여리고성은 가나안성의 첫 성이라는 상징성이 있었기 때문에 여리고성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진멸하라고 하셨지만 이후에 있는 아이성부터는 그 진멸의 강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성의 재산은 전리품으로 가지고 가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거죠. 그리고 2절 후반절을 보면 아이성 뒤에 군사들을 어떻게 하라고 했죠? 복병을 둘지라, 매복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이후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은 매복하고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전쟁의 과정, 이 전쟁을 준비하는 이 과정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본문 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자, 후반절을 보시면요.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했죠? 다 스스로 준비하라. 스스로 준비하라. 스스로 준비하라. 자, 이 말은 먼 곳에 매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가까운 곳에 매복해서 스스로 준비하라. 공격할 준비를 하라. 공격을 해야 할 때를 대비하라고 한 것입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생각해 봅시다. 그때는 하나님께서 전쟁에 대한 전략에 대해서 하나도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어떠한 방법을 사용하라고 했습니까? 단지 여리고성을 돌아라고 했죠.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7일째는 7바퀴 돌고 그리고 크게 함성을 외쳐라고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은 전쟁 전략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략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치밀한 계획과 철저한 준비를 요구하셨던 것이죠. 물론 싸움의 승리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싸움의 승리는 철저한 준비에 의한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성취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에 의해서 성취될 때 철저히 준비된 이스라엘을 통해서 모든 일들을 이루어 나아가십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인간의 행위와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설교서두에서 제가 이런 질문을 드렸죠. 하나님의 주권은 무엇인가? 우리의 의지와 노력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만을 믿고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가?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해야 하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이성으로는 하나님을 전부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을 운영해 나아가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세상을 질서 있게 만들어 가시는지 우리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메타버스의 세계, AI의 세계, 이 세계조차 하나님께서 주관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믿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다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이해를 뛰어넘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단어, 대표적인 원어가 니폴라우트라는 단어입니다. 니폴라우트. 말씀을 몇 군데 한번 찾아보겠는데요. 욥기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욥기 5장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9장 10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37장 5절 시작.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자, 여기에서 공통되는 단어와 우리에게 눈에 띄는 단어가 있죠. 기이한 일.
37장 5절에서는 놀라운 음성. 자, 여기에 사용되었던 기이한 일 그리고 놀라운이라는 원어는 크다라는 뜻과 평행어로 사용된다라고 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기이한 일까지도 하나님의 크신 뜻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크신 하나님을 뜻하는 이 니플라우트는 하나님의 자유와 절대 주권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주권 그리고 우리의 의지, 우리의 노력과는 어떠한 연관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소망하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크신 뜻을 소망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신앙인은 계획과 뜻을 세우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고 충실히 살아간 삶의 여정을 뒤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뜻과 계획대로 순조롭게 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순조롭게 되지 않습니다. 무언가 부딪히는 분이 있고요. 무언가 틀어지는 일이 있고요. 무언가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들이, 순조롭게 되지 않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니플라우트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것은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지금도 큰 일을 가지고 우리를 위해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을 고백하며 그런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말이지만 우리는 인생에서 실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많이 있죠. 하지만 이 크신 하나님은 실패를 넘어서 실패를 승리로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실패라는 것은 우리 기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실패를 실패로 보지 않습니다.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실패로 승리로 바꾸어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기이한 일로 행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실패에 좌절하지 마시고 실패에 낙심하지 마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계획과 뜻을 철저히 세우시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이성 전투를 승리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겠는데요. 그들은 승리를 만끽하며 자축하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에게 좋은 일이 생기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그렇게 원했던 일들이 이루어지면 많은 사람들에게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결국 이 일이 나에게 이루어졌다고 사람들과 함께 기쁨을 나눌 것입니다. 식사 자리에 초대해서 사람들과 함께 위로의 말을 나누면서 서로서로 격려를 할 것입니다. 수고했다며, 이제 다 됐다며 서로서로 기쁨을 나눌 것입니다. 이스라엘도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전쟁을 이겼구나. 지난번에는 우리가 전쟁에 졌지만 이제 아이성을 점령했구나. 모두 수고했다고 격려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잘했다며 서로서로 의지하며 잔치를 벌이며 기쁨을 나눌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전쟁 후에 아이성을 점령한 후에 그런 잔치와 기쁨을 누리지 않았습니다. 본문 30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자, 30절 전반절을 보면 그때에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것은 아이성을 점령하고 난 뒤에 일어난 일이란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자기들을 위한 축제를 벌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단을 쌓았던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단을 쌓았던 것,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갱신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아이성을 정복했지만 그 마음에 무언가 불안한 마음이, 허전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전 같지 않다라는 생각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성 전투를 하기 전에 아간이 지었던 죄 때문이죠. 그래서 뭔가 불안했습니다. 뭔가 해야 될 것 같았습니다. 정복전쟁을 계속하기 전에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재확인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신명기 27장 2절 이하 말씀을 보면요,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입성하면 가능한 한 빨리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가서 언약을 재확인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성을 점령한 이 이스라엘과 여호수아는 제단을 쌓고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선포했던 것이죠.
그런데 언약을 갱신하는 이 시간, 언약을 선포할 때 언약을 듣는 사람들의 구성원들이 흥미롭습니다. 본문 33절을 보면요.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선 백성들이 누구라고 하죠? 온 이스라엘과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35절도 보겠습니다. 온 이스라엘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눈에 띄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33절에서 이방인, 35절에서 거류민. 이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닙니다. 순수 이스라엘 혈통을 가진 자들이 아닙니다. 이들은 여호와의 신앙을 지키려고 개종한 자들입니다. 이들이 율법 낭독의식, 언약갱신에 동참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은 굉장히 폐쇄적인 민족이다. 굉장히 폐쇄적인 민족이다. 그런데 본토인뿐만 아니라 이방인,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동행하는 거류민, 폐쇄적인 민족이었다면 이들과 함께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호와의 신앙을 지키려고 하는 이방인과 거류민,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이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둬야 한다는 겁니다. 어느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방인과 거류민들, 그들은 그들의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은 이스라엘과 다 달랐을 것입니다. 우리도 이들과 마찬가지죠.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살아가다 보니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공동체와 흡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류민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각자의 생각이 있고 우리의 각자의 마음이 있더라도 어떠한 삶을 살아가든 우리가 하나님의 믿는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리 귀에 들리는 소리, 그 수많은 소리가 우리의 마음을 주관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현상들, 우리의 마음을 주관합니다. 뉴스를 보면 IMF가 지금 우리나라 경제를 예상했는데요. 심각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사실 IMF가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우리가 체감하지 않습니까? 소상공인들은 지금 IMF 때보다 더 힘들다고 하고요. 2008년 경제 위기 때보다 더 힘들다고 하고요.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다고 합니다. 뉴스를 보면 그런 일들만 있습니까? 소상공인들의 어려움, 기후위기, AI의 위험성, 사소한 일로 충동적으로 일으킨 살인들, 묻지마 폭행, 묻지마 살인. 우리 일상 가운데서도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런 일들도 너무나도 많이 일어납니다. 누군가의 나의 마음을 찌르면 어떻습니까? 그 상한 심령, 일주일, 아니 그 이후 계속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평생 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죠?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과 원수가 되죠. 원수가 됩니다. 우리에게 들리는 소리가 매일매일 생각이 납니다. 잊혀졌다 싶으면 떠오르죠. 잊혀졌다 싶으면 떠오릅니다. 분이 막 넘쳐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에게 들려졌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분노가 그 말씀을 다 몰아내고 있는 것이죠. 지금 우리의 마음엔 사회와 일상에 나타나는 위기와 불공정, 불합리함의 소리와 형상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신들의 가치와 문화를 가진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의 중심에 둔 것처럼 우리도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어야 합니다. 천로역정이라는 기독교 소설을 보면 순례의 길을 걷는 크리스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크리스찬이 순례의 길을 걸어가다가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이 하나님의 말씀의 두루마리를 잃어버렸습니다. 아무리 품을 뒤져봐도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갔습니다. 고난의 언덕에서 휴식처에서 잠깐 졸다가 주위를 살펴보았을 때 자기가 잃어버렸던, 떨어뜨려 놓았던 두루마리의 말씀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찾은 것에 감사하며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다시 여행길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린 사람은 인생의 길에서 좌절하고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걸어온 길을 되짚어 다시 말씀을 찾으러 가면 다행입니다. 하지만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하지 않습니다. 말씀 대신 자신의 우상을 만들죠. 자신의 우상을 만들어서 그 우상을 의지합니다.
크리스천의 정체성을 상실하고 우상을 자랑합니다. 굳어진 목으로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인생을 살면서 가장 두려워해야 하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말씀 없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주일에 교회를 간다고 해도 말씀대로 살기를 거부한다면 실상 그 사람은 말씀을 잃어버리고 살고 살아버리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살 때 주위에서 들려오는 여러 가지 소리와 우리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현상에 우리의 감정이 치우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소망하며 인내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인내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나타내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본문 33절 함께 읽겠습니다. 33절입니다. 시작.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이 말씀은 율법 낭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된 선택을 하라는 강요의 이야기입니다. 촉구하는 것이죠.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대속 사건을 눈앞에 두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생명을 살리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복된 선택 추구하는 이 말씀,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이 주일에 우리에게 깊은 도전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살 것인가? 사람의 소리와 눈에 보이는 현상을 마음에 두고 살 것인가? 실패를 넘어서 승리의 길을 걷게 하실 전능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을 것인가? 눈앞에 보이는 절망과 눈앞에 보이는 일들로 낙심하며 살아갈 것인가? 모든 생명을 살리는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던 예수님처럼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놀라운 음성을 행하시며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크신 하나님, 니폴라우테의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왕이신 그리스도의 기념주일에 이 말씀을 기억하여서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생명을 살리는 말씀을 중심에 두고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서 여러분들의 일상과 여러분들의 가정과 우리 교회 위에 생명의 역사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